하지만 JDI는 창업 7년 만에 부도 직전에 몰렸습니다. 중국의 투자펀드 하비스트가 JDI를 살리기 위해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다는 소식 닥터시사TV에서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하비스트가 투자 약속을 철회하고 철수를 결정한 것입니다. 따라서 재무위기에 빠진 JDI의 부활 계획은 완벽히 틀어졌습니다. JDI는 사실상 하비스트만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비스트는 홍콩 펀드인 오아시스 매니지먼트까지 끌어들여서 800억 엔 규모의 투자를 단행한다고 했습니다. 그런 하비스트가 갑자기 투자를 철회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공식적으로 밝혀지진 않았지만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기술 이전 때문입니다. 하비스트는 JDI의 기술을 중국의 메이저 디스플레이 업체에 이전하기를 희망한 것입니다. 중국이 다른 나라의 기술을 빼앗아갈 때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죠. 하지만 협상이 진전되지 못했고 결국에는 결렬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JDI 사태에 또 다른 변수가 생겼습니다. 바로 애플이 나선 것입니다. 애플도 JDI의 재건을 위해 투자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초 계획보다 2배 많은 2억 달러, 우리 돈 약 2억 4천억 원을 투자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미국의 유력 일간지에서 보도한 것입니다. 애플이 JDI에 투자하는 이유는 두 회사가 사실상 같은 배를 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동 운명체라는 것이죠. JDI의 매출은 60% 이상이 애플 아이폰에서 나옵니다. JDI는 아이폰에 액정 표시 장치 LCD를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신형 아이폰 11에 쓰인 LCD 역시 JDI가 공급한 것입니다. 역으로 생각하면 JDI가 몰락의 길을 걷는 이유도 아이폰에 있습니다. 아이폰의 글로벌 시장 판매 부진과 미중 무역 전쟁의 여파를 정통으로 맞은 것이죠. 아이폰 외에 다른 제품으로 사업을 확장하지 못한 것도 몰락의 주요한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JDI가 다른 회사와 결합하지 못한 이유는 단지 애플을 믿고 있었기 때문일까요? 그것보다는 기술 개발을 등한시했기 때문입니다. JDI는 스마트폰용 OLED 패널을 아직 상용하지 못했습니다. 덕분에 OLED 분야는 삼성과 LG가 글로벌 시장을 주도하고 있죠. 애플이 JDI에 투자하는 이유도 여기서 파생됩니다. 현재 애플은 OLED 패널의 대부분을 삼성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삼성과 애플은 스마트폰의 경쟁자입니다. 따라서 애플의 입장에서는 삼성의 의존도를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게다가 삼성의 OLED는 품질이 높아서 가격도 매우 비쌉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폰의 단가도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 경쟁력에서도 삼성에게 밀리는 상황이 된 것이죠. 현재 OLED 화면은 아이폰 11 프로와 프로맥스 등 프리미엄 제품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향후에는 아이폰의 모든 화면을 OLED로 변경합니다. 따라서 애플의 입장에서는 OLED 공급망의 다변화가 생존의 필수 조건이 되었습니다. 애플은 JDI가 몇 년 안에
안녕하세요. 오늘은 5G 반도체 선두를 달리고 있는 삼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삼성이 5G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기 위해 세계 최초로 5G 폰용 통합 칩셋을 내놓기로 했습니다. 이는 스마트폰에서 무선통신 데이터 송수신을 담당하고 있는 모뎀 칩과 스마트폰의 두뇌 역할을 하는 AP를 결합한 것인데요. 삼성은 모바일용 5G 통합 칩셋 개발을 조만간 완료하고 하반기 제품을 출시할 계획이며, 이를 통해 모바일 AP 분야 1위인 퀄컴과 격차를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세계 스마트폰용 통신 반도체 시장을 지배해왔던 기업은 미국의 퀄컴입니다. 퀄컴의 스냅드래곤 유무에 따라 프리미엄 스마트폰인지 아닌지를 구분했었는데요. 하지만 5G 시대가 오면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삼성이 여러 차례 시도한 끝에 작년에 퀄컴에 뒤처지지 않는 수준의 5G 모뎀 칩을 내놓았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더 나아가 삼성은 통합 칩셋을 만들기로 결심하였고 뒤이어 세계 시스템 반도체 업체들도 줄줄이 통합 칩셋을 개발했습니다. 퀄컴과 미디어텍도 통합 칩셋 개발에 성공했다고 하지만 내년 상반기쯤 제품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이에 반해 삼성은 연내 출시를 앞두고 있어 상당히 앞서가고 있습니다. 통합 칩셋이 중요한 이유는 반도체 업체와 스마트폰 업체 둘 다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업체는 모뎀 칩과 모바일 AP 공정을 통합함으로써 비용 절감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업체는 통합 칩셋을 사용함으로써 제품 제조가 수월해집니다. 두 개의 반도체를 하나로 통합함으로써 스마트폰 설계뿐 아니라 제조 공정 또한 단순화시킬 수 있으며 전력이 적게 들고 공간 활용도도 높아집니다. 중국의 스마트폰 제조사인 오포와 비포는 삼성이 통합 칩셋을 내놓을 경우 이를 5G 폰에 탑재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미 삼성의 5G 칩셋 샘플을 공급받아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는 화웨이의 하이실리콘도 통합 칩셋을 만들 수 있으나 수출을 위해서 주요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이미 선두주자인 삼성 제품을 쓰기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5G 반도체에서 주도권을 쥔 삼성이 앞으로 어떤 제품으로 세계를 선점할지 기대가 됩니다. 이상으로 인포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미지 센서를 출시한 지 3개월 만에 중국의 샤오미와 오포에게 공급하기로 하며 세계 이미지 센서 점유율 비중을 점차 높여나가고 있는데요. 이 소식이 전해진 지 얼마 되지 않아 삼성전자가 이번에는 1억 800만 화소의 모바일 이미지 센서 아이소셀 브라이트 HMX를 이달부터 양산하기 시작한다고 10일 밝혔습니다. 이번에 개발해낸 아이소셀 브라이트는 테트라셀 기술을 적용해 어두운 환경에서도 밝고 선명한 사진을 촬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또 빛의 양이 너무 많거나 적은 환경에서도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색 재현성을 높이고 노이즈를 최소화하는 스마트 ISO 기술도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난 이미지 센서 관련 영상에서도 다루었지만 2020년까지 비메모리 시장 1위를 목표로 삼성 이미지 센서가 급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일본 소니의 이미지 센서 점유율을 낮추기 위한 하나의 걸림돌이 있죠. 바로 LG전자의 소니 이미지 센서에 대한 높은 의존도인데요. 해당 영상의 댓글에는 삼성이 LG화학의 배터리를 채택해주고 LG가 삼성의 이미지 센서를 써주면 될 것 같다는 의견들이 있었으나 과연 삼성 SDI가 소형 배터리 부분의 1위인데 위협이 될 수도 있는 LG화학의 배터리를 채택해줄까라는 의구심과 그동안 삼성이 LCD 패널과 스마트폰 일부 중저가 모델에 LG의 배터리를 채택한 적은 있었지만 업계에서도 양사의 협력은 좀처럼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다소 회의적인 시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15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플래그십 모델로는 처음으로 스마트폰 갤럭시 노트 10에 LG화학의 배터리가 채택된 것입니다. 물론 LG화학의 배터리만 사용된 것이 아니라 삼성전자는 스마트폰을 연간 3억 대 이상 생산하고 플래그십 모델은 연간 수천만 대를 만드는 세계 최대 스마트폰 제조사이기 때문에 배터리의 생산 공급에는 한계가 있어 혹시 모를 물량 증대나 사고에 대비해 배터리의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서 협력사가 필수이고 그동안은 무라타, ATL, BYD에서 공급을 받아왔었지만 LG화학의 배터리의 경우 삼성의 플래그십 모델에는 처음으로 채택된 것입니다. 삼성전자가 노트 10에 LG화학의 배터리를 채택한 이유는 구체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상태지만 소니의 배터리 사업을 2017년 말에 인수한 일본의 무라타가 삼성의 배터리 협력사로 진입하였지만 안정화에 시간이 소요되어 이번에 LG화학이 추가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일부에서는 이번 일본과의 화이트리스트 문제로 인해 삼성전자는 공급사 다변화를 추진 중이고 신규 고객과 발굴을 필요로 한 LG화학의 이해관계가 일치했던 것으로 풀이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삼성전자가 손을 내밀고 있는데 LG전자도 이미지 센서를 협력해줄만 하지 않을까요? 아직 일본에서 추가적인 화이트리스트 이미지 센서를 제재하진 않았지만 일본은 위험이 감지될 경우 언제든 추가적으로 제재할 수 있다고 밝힌 불안감 속에서 LG전자는 과연 일본 소니에 의존하고 있는 이미지 센서의 높은 비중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국내 업체 간의 협력을 늘리면서 배터리에 이은 또 다른 협력 사례가 탄생할지에 대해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현대.
착한 어린이, 착한 어른이가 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